많은 사랑하는 줄 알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이제 광주 시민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는 김성임도 사랑합니다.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하고요. 저희가 이렇게 큰 공연을 준비하는데 우리 출연자들은 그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수고하는 모습이 다 보여지고 그 노고가 인정이 되는데 뒤에서 이 공연을 올리기까지 그 잔일서부터 기획서부터 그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소개 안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연출 안무가 대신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자 나왔습니다. 우선 그 조선 풍류정의 대표이신 윤무숙 선생님 대표님 계시고요. 그분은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전국의 소리를 찾아 지금 한 40년간을 그렇게 노력해 오신 분이에요. 그리고 저희 국악의 어떤 그런 많은 그 시간을 희생하신 분입니다. 그분이고요. 두 번째로는 광주 문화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너른 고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. 이영풍 대표님. 그리고 저희 허난설헌을 위해서 기획서부터 정말 그 우리 간식까지 식사까지 잔일을 티켓서부터 관객 여러분들의 자리까지 그래 수많은 일들을 해오신 우리 기획 선생님 손혜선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관객 여러분이 보다시피 이 많은 인원 출연자들과 또 여기 우리나라 세계 최고 가는, 우리나라가 아니라 세계 최고 가는 다 연주자 선생님들, 또 최고 가는 무용수 선생님들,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영상, 조명, 또 작곡, 의상, 정말 최고 가는 분들을 모셨을 때 사실 이런 분들을 모시고 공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 연출함으로써 굉장히 행복함을 느끼고요. 그 행복함을 느끼는 가운데 그 뒷받침이, 경제적인 뒷받침이 있지 않으면 도저히 이런 걸 이룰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경제적인 뒷받침을 이루어주신 우리 경기아트센터 여러분께 우리 여기 오신지 모르겠지만 한번 큰 박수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연출함으로써 우리 출연자들 모든 분들께 다 감사해 이런 자리가 있기까지 모든 게 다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 광주시의 시의 장은 광주시장님이시잖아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의 그 대표되시는 시장님께서 우리 격려차 방문하셨습니다. 인사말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강기사 시장입니다. 오늘 천상의 노래 잘 보셨죠? 우리 허난설헌 이분의 어떤 비움의 인생 여정이 또 문화로 승화되고 오늘날 이렇게 빛을 보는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제가 민선 8기 시장으로 들어서면서 광주시의 전통문화 계승 발전과 대중문화예술 창달의 그 가치를 두고 앞으로 광주시가 문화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훌륭한 공연들을 하나하나 이제 더 올려놓을 테니까 많이들 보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시장님의 그 말씀 중에 가장 포인트가 뭔지 아셨죠? 광주 문화 발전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해주시겠다는 박수 다시 한번 주세요. 다음으로 옆에서 한 분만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리들의 어떤 모든 의견, 모든 것을 대변하는 어떤 대변자 역할이죠. 광주시의 국회의원 소병훈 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소병훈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그 70분 내내 푹 빠져서 왔습니다. 오늘 그 춤사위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정말 제 눈과 귀가 오랜만에 무척 호강했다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도 함께 좋으셨죠? 또 이런 좋은 작품을 무대에 올려준 아까 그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분들께 정말 광주 시민과 함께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 아주 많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저는 지난 주말에 꼭 오늘 이 작품 때문은 아닌데요. 지난 주말에 우연찮게 허난설헌 묘지에 다녀왔습니다. 그 묘지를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작은 아이 무덤 두 개 뒤에 그 엄마 허난설헌의 무덤이 있는데요. 그 무덤, 아이들 무덤까지 함께 몇백 년을 함께 하고 있는 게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 무덤을 둘러봤습니다. 근데 오늘 이 극에 흐르는 내내 흐름이 그런 아이 둘 잃은 엄마의 그 아픔, 그런 부분이 그냥 뭐 중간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계속 그게 지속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 무덤이 다시 한번 생각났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그 시가 나오는데 곡자라는 시에서는 뱃속에 든 아이까지 떠나보내게 되는 걸 이렇게 글로 이렇게 옮겼다는 게 참 대단한 분입니다. 우리나라 여성이 최초 문집을 가진 게 허난설헌이고 조선보다 중국에서 명나라에서 더 필명을 날린 게 허난설헌입니다. 저는 그런 허난설헌 시인이 강릉에서 태어났지만 우리 광주로 시집와서 광주에서 함께 이 지역에서 우리 함께 있었다는 게 큰 기쁨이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오늘같이 좋은 작품이 뭐 이번만으로 끝내지 말고 저는 뭐 틈이 날 때 한 번씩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요. 제가 마지막으로 한 분을 소개하고 싶어요. 제가 이 경기 아트센터에서 이 작품을 지원을 했는데 그 지원하는 시작 결정과 마지막 예산까지 계속 신경 쓰면서 챙겨왔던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. 아까 왔던데 우리 전직 도의원입니다. 박관련 도의원이 참 애 많이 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지금 우리 도의원 하시는 분들은 경기도 아트센터와 잘 협력하셔서 내년에도 그리고 내후년에도 또 다른 좋은 작품 가져다가 우리 광주 시민들께 보여주시면 좋겠다, 그 생각합니다. 여러분 아무튼 오늘 아주 즐거우셨으리라고 믿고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
이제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우리 시장님들이나 국회의원님들 그 인사를 많이 들어보는데 오늘은 저희가 그 허난설헌의 진심을 다해서 저희가 무대에 섰듯이 정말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인사 말씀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앞으로 우리 시장님이나 의원 말씀처럼 이 허난설헌이 여기는 시댁이고 강릉은 친정이지만 또 친정에 또 교류를 하면서 저희가 공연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또 경기 지역 순회 공연도 또 저희가 기획을 했을 때 우리 시장님하고 국회의원 우리 의원님께서 많은 지원이 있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여기 증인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시장님하고 의원님 큰일 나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를 드리겠는데요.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린 후에 우리 전 출연자들이 여기 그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실 때 추억을 남겨가시라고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을 해드리는 순서를 한 30분 정도만 갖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귀한 음악에 맞춰서 객석으로 퇴장하시면서 같이 기념 촬영하고 귀갓길 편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